오랜만에 산행을 시작해 보겠습니다. 저쪽 골짜기로 한번 타고 올라와 보겠습니다. 골 따라서 한 3, 40분 올라온 것 같은데, 아휴, 올라오다 보니까 산죽밭이네요. 벌나무. 아휴, 아직도 한참 더 올라가야 될 것 같습니다. 아이고, 정상 가까이 올라오니까 태풍의 직격탄을 맞았는지 아주 나무들이 처참하게. 아이고야. 아휴, 여기 완전 오가피 밭이네, 밭. 아휴.
아이고, 오늘은 공친 것 같습니다. 아유, 여기는 3인 나올 만도 한데 안 보이네요. 아휴, 다음에 한번 다시 와봐야 되겠습니다. 아유, 자, 다음을 기약하면서 오늘 촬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